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9장 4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시며 인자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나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감사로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이 은혜가 청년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길 원합니다. 청년의 때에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위로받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 가운데 나와 몸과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리기를 기도합니다. 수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며 신앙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들어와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불이 뜨겁게 임재하는 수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예배의 모든 순간마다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실 줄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